자동차의 최소회전 반경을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을 lift up 시키고 측정하고자 하는 차량의 바퀴에 턴테이블을 장착을 합니다. 턴테이블이 장착이 되면 차량을 lift down 시켜서 앞바퀴가 턴테이블에 장착이 될 수 있도록 측정하고자 하는 바퀴가 턴테이블 중앙에 오도록 설치를 합니다. 바퀴의 회전 각도를 측정할 수 있도록 턴테이블을 고정하고 있는 고정핀을 제거시킵니다. 바퀴를 직진 상태로 유지시키기 위해 좌우 핸들을 움직여서 바퀴를 직진 상태로 유지하고 바퀴의 앞바퀴 허브 축에서부터 뒷바퀴 허브 축까지의 거리를 측정을 합니다. 270cm, 2.7m가 측정이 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대로 앞바퀴 축에서 센터에서 허브 축에서 뒷바퀴 허브 축까지의 거리를 줄자로 측정을 하게 되면 축거가 측정이 되겠습니다. 회전 각도를 오른쪽으로 꺾어서 최대한 각도가 꺾인 상태에서 회전 각도, 턴테이블의 각도를 확인합니다. 32도가 측정이 되고 있습니다. 핸들을 최대한 우측으로 꺾어서 우회전 시켰을 때에 외측 바퀴는 좌측 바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좌측 바퀴의 외측, 최외측 바퀴로서 각도를 확인한 결과 32도로 측정이 되고 축거는 270cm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측정된 값을 가지고 최소회전 반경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식을 최소회전 반경 구하는 공식을 보면 최소회전 반경 R은 sin 알파분의 L 플러스 R이 됩니다. sin 알파는 외측 바퀴의 조향각도 측정된 값 32도가 되겠고요. L은 축거로서 270cm, 2.7m가 되겠습니다. R은 킹핀과 바퀴 중심의 접지면과의 거리가 돼서 예를 들어서 30cm가 주어졌다라고 하게 되면 0.3m가 되겠습니다. sin 알파는 sin 32도를 계산하면 0.5가 되고 약 0.5가 되고 축거가 270cm는 2.7m가 돼서 킹핀과 바퀴 중심의 접지면의 거리가 0.3m가 되기 때문에 이걸 공식에 대입하면 5.2m가 계산이 됐습니다. 이 차종의 현재 측정 차량의 최소회전 반경은 5.2m로 계산을 하였습니다. 답안 작성 내용은 교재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